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고린도후서 12장 9절로 10절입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입니다. 누구나 나 혼자 해결할 수 없는 힘든 문제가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 나 혼자라고 생각하고 절망하지 말고 내 안에 그리스도의 능력이 머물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라고 오늘 말씀은 권면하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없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자연현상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전기의 자기장이나 태양열의 적외선과 자외선과 같은 것들이 그것입니다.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반드시 존재하고 있어서 인류에게 큰 영향력을 미치는 것처럼 하나님의 강한 능력도 지금 약하다고 느껴지는 내 안에 강하게 머물고 계심을 깨닫게 되기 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에게 육체의 가시가 있다고 고백합니다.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얼마나 힘들었으면 가시가 자신에게서 떠나가게 해달라고 세 번씩이나 하나님께 간구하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가시를 없애주시는 대신 오히려 강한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바울 가운데 머물게 하심으로 가시 가운데에서도 큰 기쁨을 얻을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주님을 위하여 당하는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오히려 기뻐할 수 있는 것은 내 안에 하나님의 능력이 머물고 있기 때문이라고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적을 때는 결코 깨닫지도 느끼지도 못하게 되는 것들이 믿음에 굳게 서는 순간 깨달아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능력을 깨닫게 되기 위해서 더욱 믿음을 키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내 상황이 칠흑같이 어두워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 바울과 실라처럼 불평과 원망 대신 기도와 찬양을 선택하게 되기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강한 능력이 자신들 안에 머물고 있는 것을 알았던 바울과 실라는 캄캄한 감옥 안에서 불평과 탄식 대신 오히려 기도와 찬양을 선택했습니다. 놀랍게도 찬양을 하는 순간 굳게 닫혔던 옥문이 열리고 매인 것이 풀어지는 기적을 체험하게 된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능력으로 지금 내 안에 머물고 계심을 믿고 그 어떤 상황에서도 기도와 찬양을 쉬지 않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내가 가장 약하다고 느껴질 때가 가장 강한 때임을 기억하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지쳐서 일어날 기력이 없을 때 보이지 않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 안에 머물고 있음을 확신하며 더욱 용기 있고 담대하게 살아가는 강한 그리스도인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